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증권에서 중국 증시 열심히 보고 있는 박수진입니다. 자, 이번 주 중화권 주요 경제 일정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봐야겠죠. 자, 이번 주에는 십일월 무역지표와 물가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난주에 발표됐던 피엠아이 지표, 제조업, 비제조업 피엠아이 지표가 또 사실 별로 안 좋았어요. 예상보다 또 안 좋았기 때문에 사실 무역지표와 물가지표에 대한 또 기대감을 사실 많이 또 줄여야 되지 않을까. 수출과 수입 모두 어 좀 그래도 플러스 전환을 우선 시장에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상보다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점은 우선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 십일월 물가지표 자체도 이제 마이너스 폭을 조금 줄이는 수준으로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번 주에는 니오, 전기차 대표 기업이죠. 니오의 실적 발표까지 남아있다라는 점 보시면서 시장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제가 요즘 제일 많이 어, 질문을 받기도 하고 관련된 뭐 자료를 좀 정리해서 뭐 여기저기 드리기도 하고 하는데 어, 이것 때문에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 궁금하신 점, 우려하고 계신 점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중국 H지수 기반 이엘에스 때문에 좀 홍콩 증시의 향방에 대해서 고민 중이신 부분일 텐데, 우선 향후에 어떤 부분들이 그래서 해소가 돼야지 좀 반등할 수 있는 여지가 될 수 있을지 볼 수 있는 포인트를 추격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정리를 했고요. 자, 우선은 홍콩 증시는 도대체가 왜 이럴까? 중국을 대표하는 제가 이제 다양한 지수들을 좀 정리를 했는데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이 백이라고 치고 어, 그 사이에 우리가 코로나도 있었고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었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뭐 굉장히 좋았던 시기도 있고, 그 이후에는 사실 뭐 이렇다 할 뭐 반등을 주더라도 예전에 이천이십 년만큼의 그런 반등 수준이 아니라 좀 약간은 좀 악화 일로를 걷고 있다라는 점인데, 어, 사실 뭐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또 코로나 봉쇄가 이렇게 끝났었다가 다시 코로나 봉쇄가 일어났다가 또 이제 뭐 어쨌든 시진핑 사면임에 대한 우려까지도 반영이 되면서, 그리고 여기에 중국의 부동산 관련된 이제 디폴트 우려 이런 것까지 확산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쳤고, 이런 상황을 봤을 때 근데 사실 다른 중국의 대표, 그러니까 중국 본토의 지수보다 어, 보시면 홍콩 지수가 조금 더 압박을 많이 받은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왜 홍콩 지수는 특히나 왜 이런 상황일까에 대해서 좀 먼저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특히나 좀 관심이 많으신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지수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중국의 에이치에스씨이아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대표하는 알리바바, 텐센트, 뭐 메이투안, 중국 평안보험 공상은행 뭐 이런 금융 관련 그룹까지 다 골고루 포진된 어, 그런 지수입니다. 그런데 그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대표적인 업종을 살펴보면 선택 소비재가 삼십 퍼센트고요. 어, 금융이 이십오 퍼센트, 아이티 정보기술이 이십이 퍼센트인데, 자, 선택 소비재랑 아이티 정보기술의 안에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텐센트, 알리바바, 그리고 뭐 메이투안 같은, 그리고 뭐 여기 샤오미도 있고요, 비야디도 있고요. 이런 뭐 굵직한 기업들이 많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빅테크, 플랫폼 기업주 플러스 뭐 전기차 뭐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빅테크나 뭐 아이티 관련주들, 하드웨어라든지 아니면 전기차 관련해서 그런 종목들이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 올드한, 약간 좀 몸집이 무거운 금융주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결국에 핵심은 이제 아이티 관련된 빅테크 플랫폼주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홍콩 증시 특성상 제가 이거는 예전에 이제 차이나큐라는 또 콘텐츠에서 홍콩 시장에 대한 특징을 말씀드리면서 같이 좀 언급했던 부분인데, 홍콩 증시 자체는 외국인과 기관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에요. 해외 쪽 기관이나 뭐 그냥 금융기관 자체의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가 외국인과 기관이 포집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개인 비중보다는 외국인과 기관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기 때문에 그 운영하는 규모 자체가 굉장히 크기도 하고 그 상하한 제한폭이 없어서 굉장히 그 폭이 넓게 넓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뭔가 이슈가 있다라고 했을 때 금방 튀어오를 수도 있지만 그만큼 금방 많이 빠질 수 있는 굉장히 변동성이 높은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홍콩 시장을 억누르는 요소 중에 하나는 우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외국인 비중도 굉장히 크고 그 외국인 비중 중에서 아시아가 사십팔 퍼센트 그리고 뭐 미주 그리고 유럽권도 거의 한 사십칠 퍼센트 거의 절반 가까이 반반이에요. 그래서 아시아계 반 그리고 저쪽 서양권 반 이렇게 해서 그쪽 비중도 굉장히 큰데, 우선은 최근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 최근 들어서 흐름은 결국에는 미국의 금리 상승에 대한 영향을 홍콩 시장도 굉장히 민감하게 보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홍콩 시장 자체가 이렇게 많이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 또 이제 금리 영향이 큰데요. 어, 이것 때문에 뭐 아시아 시장 다 같이 좀 빠지긴 했죠. 근데 지금 역대급으로 미중 국채금리 차가 굉장히 많이 빠져 있었던 시기였고, 이제 최근 들어서 조금, 어, 미국이 이제 금리 인상을 조금 멈출 거야, 또는 내년 들면 금리를 한 번 더 이제 인하가 시작될 수도 있어 라는 기대감 때문에 요 폭 자체가 조금 줄어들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중국의 입장에서는 그 미중 금리 차가 역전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고, 역 이게 역전이거든요. 영이거든요. 그래서 역전된 지는 꽤 오래됐고 굉장히 그 금리에 대한 부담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제가 아까 계속 빅테크, 빅테크 말씀을 드렸잖아요. 알리바바나 핀두어두어 같은 대표 플랫폼 기업들이 이 중국 내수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으로 진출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 중국 내 뭐 소비 둔화 이런 문제도 있고 이 시장 자체가 너무 포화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원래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 십팔 년, 뭐 십구 년까지만 해도, 하더라도 거의 알리바바, 징동, 핀두어두어 삼 파전이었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뭐 틱톡도 들어오고 콰이쇼우, 메이투안 이런 기업들이 다 이제 전자상거래에 뛰어들면서 시장이 굉장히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 여기에 포화 상태이다 보니까 그 안에서 내가 조금 더 이 시장을 점유하기 위한 경쟁이 너무 심화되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 있어서 에너지 소모도 굉장히 크고 좀 기업단에 있어서는 좀 힘든 압박이다라고 최근 실적을 발표한 알리바바든 메이투안이든 이 기업들이 다 이런 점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메이투안 같은 경우에는 실적 자체는 숫자가 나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한 그 다음날 주가가 계속 많이 빠지고 있어요. 현재까지도 많이 빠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염두에 뒀, 뒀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려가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수가 사실 오르려고 하다가도 그런 이제 대형 종목에 좀 발목이 잡혀서 다시 내려오고 내려오고 지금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절적인 영향이기도 한데요. 십일월 말 그리고 이제 연말이 다가오면서 홍콩 은행 간 금리도 서로 간의 자금을 조달하는 데 있어서 금리가 어떻다? 이렇게 튀어오르고 있다. 굉장히 지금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할 만큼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가까이 윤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체는 하이보 금리가 상승한다라는 거는 시장 내에 유동성이 부족하다라는 얘기예요. 어, 우선 뭐 계절적인 영향도 있어요. 월말 되면 뭐 결제해줘야 되는 것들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이제 뭐 연말, 연말 대비해서 어쨌든 자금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 시장 내 유동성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미국 금리도 올라졌고 그리고 달러가 워낙 강세였다 보니까 이거에 달러 강세에 맞춰서 그럼 홍콩 달러도 페그제로 영향이 되는데 이것 때문에 또 다시 홍콩 달러도 강세로 유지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내에 홍콩 달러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 계속 악순환이 연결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홍콩 증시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홍콩 지수가 많이 빠졌고 향후에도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개선이 돼야지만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복잡한 요소들이 다양하게 작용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심리적인 압박이 굉장히 크고 거래도 굉장히 많이 둔화됐고 조그마한 악재도 굉장히 크게 보이면서 시장을 굉장히 많이 끌어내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어서요.
사실 이게 뭐 단기간에 빨리 올라야지만 뭐 여러 가지 금융상품 관련해서도 좀 리스크가 해소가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저, 저도 알고 있습니다만, 사실 저는 좀 단기간에 막 많이 빨리 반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런 게 아직까지 딱 보이지가 않기 때문이죠. 우선은 금리 인상 마무리 단계라는 게 조금 더 시장 내 확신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중국 경기 개선과 부양 정책이 더 강화돼야 돼요. 지금 이렇게 저는 사실 부양 정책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도 경기가 빠르게 개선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부동산 리스크도 이제는 좀 많이 시장에 장, 작용을 한 수준까지 내려왔다라고 보고 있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이 어, 중국 내부보다 그런 서양, 제가 서양 어, 해외 기관 비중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외국 서양 쪽에서 보는 이 리스크는 더 크게 보이고 아예 그냥 아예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시장에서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돼야 되는 부분이다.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중국 빅테크 실적 개선도 좀 선행이 돼야 되는데, 이것도 뭐 단기간에 빨리 이 기업들이 엄청 좋아진다라고 보기에는 이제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은 좀 많이 우울한 얘기를 각 하고 있고 결론도 사실 우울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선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좀 객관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우선은 홍콩 지수에 대한 부분들, 홍콩 증시에 대한 부분들, 어떤 변곡점이라든지 아니면 좀 분위기 개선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 저는 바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보이는 차이나는 여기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는 제가 조금 더 즐거운 얘기 갖고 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